이게 끌로 부조라고 밭대기 이름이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생산자가 앙리 부아요인데, 원래 얘네가 본진을 두고 있는 거가 어디가 메인이냐면 메르소 쪽, 뭐 필리니 몽아셰 이렇게 화이트 버건디 화이트 와인을 정말 잘 만드는 생산자인데, 사실 뭐 와인 애호가들도 그렇고 좀 많은 사람들도 이 앙리 부아요는 샤르도네를 먹지 레드 피노누아를 잘 안 먹는단 말이에요. 근데 그래서 제가 한 번을 먹어봤어요. 생각보다 굉장히 장미향이 좋고 과실하고 그 다음에 그 산미의 그 밸런스가 너무 뛰어나서, 예, 향은 그냥 장미, 야생 장미 향이 굉장히 강하고요. 그다음에 약간의 흑연향도 들어가 있고, 근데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생각보다 별로 기대 안 하고 마셨는데, 의외로 엄청 싶은 생산자 앙리 부아요의 끌로 부조 2016년 빈티지고요. 정말 맛깔나고 맛있습니다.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